안녕하세요. 즐거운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미국, 중국 반도체 심장 SMIC 제재 강행한다. 중국 반도체 이제 진짜 끝났다. 그리고 삼성전자에게 영향성은? 이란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반도체 산업을 겨냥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의 숨통 조이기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중국 최대 통신장비 업체 화웨이 규제에 이어서 이번에는 결국 중국 최대 반도체 제조회사인 중신거지, 즉 SMIC에 대해서도 수출 제한 조치에 나선 것인데요. 블랙리스트에 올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거래 제한 대상이다 라는 소문이 돌고 있었지만 이렇게 공식적인 발표가 난 것은 오늘 처음입니다. 4% 가까이 급락한 주가는 이런 정보를 먼저 한 사람들이 손을 빼기 시작하면서 보여준 낙폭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차주 주가가 더 급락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투자를 하신 분은 분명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로써 화웨이를 넘은 미중 간 기술 경쟁이 정점으로 치닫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네요. 우선 공식적인 발표입니다. 미국 상무부는 전날 미국 컴퓨터 칩 제조 회사들에게 서한을 보내 앞으로 SMIC와 자회사들에게 특정 기술을 수출하려면 그 전에 면허를 취득해야 한다라고 통지했습니다. 허가 방식은 아무래도 화웨이와 동일하겠죠. 서한을 받은 이들 기업은 SMIC의 주요 부품 공급 업체들이고 칩 제조에 사용되는 부품 및 장비에 대해 앞으로 SMIC의 접근을 사실상 차단하겠다는 위협인 셈이죠. 이런 제재 자체가 어떻게 보면 표면적으로는 SMIC로 수출하는 반도체 기술과 장비가 중국군 활동에 이용될 위험이 있다는 이유를 내세우고 있는데, 상무부는 SMIC로의 수출은 중국 인민해방군의 군사 목적 활용으로 전용될 수 있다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위험을 제기한다 라고 서한에 적시했다고 합니다. 이에 SMIC 대변인은 우리는 오직 민간 상업적 최종 소비자들을 위해서만 반도체를 생산하고 서비스를 제공한다 라고 반박했고요. 실제 미국 정부는 안보 위험을 이유로 화웨이를 비롯한 중국 기업 수십 곳을 수출 제한 명단에 올려 첨단 기술 유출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미국 기술이 들어간 장비나 부품 등을 팔려면 사전에 건건이 신청서를 제출해 허가를 받아야 하고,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여러 주 등 동안 이 SMIC에 대한 수출 제한 여부를 고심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죠. 자, 미국의 이번 제재로 중국 정부가 추진 중인 첨단 반도체 육성 전략은 막대한 차질을 빚게 될 예정입니다. SMIC는 화웨이와 더불어 중국 반도체 자급화 계획의 양대축을 이루는 기업입니다. 세계 점유율 5위의 파운드리 업체인데 이 미 제재 탓에 화웨이의 반도체 생산을 맡았던 대만 TSMC와 관계가 끊기자 중국 정부는 SMIC를 대안으로 삼아 집중 육성하려는 계획을 세웠지만 이런 상황에서 SMIC의 공정 장비와 부품 수급마저 막히면 화웨이는 이제 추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SMIC도 죽이면서 화웨이까지 더 지옥으로 보내려는 미국의 한 가지 수겠죠. 미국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중국을 막말로 조지려는 걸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바로 미국이 중국 반도체의 숨통을 조이는 데에는 표면적인 안보 위협을 이제 넘어 미국 자국 산업 경쟁력의 저하를 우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미국은 미국 반도체 생태계를 더욱 강화하기 위해 막대한 보조금을 투입할 예정이라는 소문도 들리고 있습니다. 사실 SMIC만 죽인다고 해서 화웨이가 같이 죽는 문제가 아니라 SMIC를 통해 생산하는 반도체 자체를 거래하려는 중국 내 모든 기업에 피해를 입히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중국 반도체 업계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이 SMIC를 목을 딱 조이면 다른 기타 팹리스 업체들과 중국 반도체 사슬 자체를 끊어버릴 수 있다는 장점이 미국 입장에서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죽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시장에서 예상하는 중국의 미래 반도체 점유율이 뚝 떨어지게 됩니다. 미국의 반도체 시장 세계 점유율은 47%로 2위인 우리나라 대한민국 19%, 3위 일본 10%를 크게 앞지르고 있지만, 자, 자체 반도체 생산 능력을 놓고 보면 미국의 점유율은 12% 정도로 중국에도 뒤처지는데, 미국이 두려워하는 점은 바로 중국이 10년 뒤엔 이 점유율이 24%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첨단 반도체 산업에서 어떻게 보면 미국의 입지가 점점 줄어들게 되는데 바로 이 점을 미국은 가장 무서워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시겠지만 미국 엔비디아와 퀄컴 등 대부분 팹리스 기업이 많고 생산은 한국이나 대만에 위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무래도 이렇다 보니 미국은 표면적으로 내세우고 있는 군사 기술과도 직결되는 반도체의 미국 내 생산 능력을 현 상태로 방치할 경우 안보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이 산업 경쟁력마저 무너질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을 거란 말입니다. 퀄컴이 이미 미국과 얘기가 되었기 때문에 최근 제가 소개드렸지만 미국 퀄컴마저 SMIC로부터 더 이상 주문하지 않을 확률이 높아졌고 대만이나 우리나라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수주를 맡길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흘러가는 방향이 다 똑같다는 것이죠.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면서 미국 반도체 업계들의 경쟁력을 더 끌어올리고 현재 중국 같은 첨단 산업에서 치고 올라오려는 나라들을 아예 싹을 싹 잘라버릴 생각이에요. 그리고 하나 또 겁나는 부분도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미국 내 반도체 업계들에게 천문학적인 금액의 보조금을 지급할 예정이라는 것인데요. 우선 니케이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와 미국 의회가 자국 내 반도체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 약 30조 원에 달하는 보조금을 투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SMIC 제재로 중국의 생산 능력을 막으면서 그동안 떨어졌던 자국 반도체 생산 능력을 끌어올리고 산업을 더욱 고도화시키겠다는 전략이겠죠. 여태까지 미국은 다른 국가들과 조금은 달리 지금까지 특성 산업 자체에 막대한 보조금을 투입하는데 굉장히 보수적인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시장경제 체제를 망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런 30조 원의 엄청난 규모의 보조금을 공장 건설 등 기술 확보에 투입하는 것은 분명 이례적이라는 겁니다. 특히 미국은 현재 WTO 등 국제사회로부터 부당한 수출 보조금이라는 비판을 쉽게 넘어가기 위해서 일본과 유럽 등 미국의 최우방국들과 함께 공동으로 최신 반도체를 개발하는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바삐 쫓아가고 있는 대만 TSMC가 현재 미국에 공장을 짓고 있는데 이 보조금이 대만 TSMC에도 투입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중국의 노골적으로 아프리카를 지지하고 일본의 이미 유명희 본부장에 대해 반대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현실적으로 유명희 본부장이 WTO 사무총장이 되는 것은 어렵다는 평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새로운 상황이 등장하면서 분위기는 반전되고 있습니다. 최근 극심한 무역 분쟁으로 치닫고 있는 미국과 중국에 대한 WTO 판결이 나왔습니다. WTO가 중국산 제품에 대한 미국 정부의 수입 관세 부과를 위협 기치 위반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미국은 즉각 반발하며 과거부터 지적해온 WTO의 중국 편향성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WTO가 일방적인 중국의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이번 선거에서 중국과 일본이 지지하는 나이지리아와 케냐의 후보가 가장 유력하다고 판단되었지만 미국은 절대로 중국이 지지하는 후보를 막으려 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통상 미국은 WL 사무총장이 자국 후보를 내지 않기 때문에 자신들의 의사를 잘 대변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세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 얼마 전 만든 아제베두 사무총장 의사 이 배경에는 미국의 견제로 인한 WTO의 위상처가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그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중국 등 EWD 개발도상국 피해를 받고 있지만 이를 전혀 제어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분쟁 해결 방식이 지나치게 중국에 친화적이라며 사실상 WTO를 보이콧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WTO의 분쟁 해결 최종심을 담당하는 상속이 고위형들의 선임에 지속적으로 반대하며 2심 해당하는 상속이 기능 현재 정족수 부족으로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같은 상황으로 인해 이번에 WTO 수정이 되려면 미국의 지지를 반드시 받아야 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올라온 주가 중에 미국의 동맹국은 한국과 영국뿐인데 영국의 후보 홉스 전 장관은 블랙시트 칼퇴를 0년 전 오늘인 2010년 8월 13일에는 전운이 감돌고 있었는데요. 앞서 그해 3월 1일에 3.1절을 맞아 사이버 공간에서 한일 누리꾼들이 사이버 전쟁을 벌였습니다. 이를 경인대첩이라고 부르는데요. 경인대첩은 국내 커뮤니티들이 대통합을 이루어 10만 명이 넘는 인원이 함께 일본의 웹사이트 ECH를 공격한 사건입니다. 2009년 러시아 한국 유학생이 러시아인에게 구타를 당해 숨진 사건과 2010년 동계 올림픽에서 김연아가 피겨스케이팅 부분에서 금메달을 딴 일에 대해 비방하는 게시물들이 ECH에 올라온 것이 발단이 됐죠. 한국 누리꾼들이 3월 1일 ECH 테러를 목적으로 네이버 카페넷 테러 대응연합을 개설했는데요. 여기에 국내 대형들이 참전을 선언했고 우유, 여법진, 우대 등 거의 모든 커뮤니티가 뭉쳐 10만 명에 달하는 초대형 연합이 탄생했습니다. 3월 1일 오후 1시에 네티즌들은 팀을 나눠 한 팀은 도배를 하고 한 팀은 새로 고침 공격 및 디도스 공격을 하는 방식으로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ECH는 1시간도 안 돼 모든 서버가 마비됐는데요. 총공 개시 1시간 13분 만인 오후 2시 13분에는 해킹된 ECH의 메인 페이지에 태극기가 휘날렸죠. 다음 날인 3월 1일 파악된 피해 금액은 약 250만 달러 이상으로 추정되는데요. ECH 서버를 관리하는 미국 IT 기업 PIE사는 250만 달러의 피해를 봤다며 FBI의 수사 의뢰를 검토하기도 했습니다. 전쟁에서 패배한 일본은 계속해서 공격을 감행했으나 전부 헛수고였습니다. 2010년 광복절에도 약간의 충돌이 있었으나 3.1절 때와는 달리 가벼운 소동에 그쳤는데요. 사실상 해대연 카페가 해산되면서 이후 사이버 대전이 벌어지는 일은 없었죠. 그러나 10년이 지난 현재에도 한일 감정 싸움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로 불거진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1년을 넘겼는데요. 여전히 한국 국민은 적극적으로 노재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유니클로가 일본 제품 불매운동으로 직격탄을 맞았죠. 불매운동 초기 유니클로 일본 본사 임원이 공식 석상에서 한국에서 불매운동이 오래 못 갈 것이라고 말하면서 불매운동의 중심이 됐는데요. 결국 이달 유니클로 국내 매장 9곳이 폐점을 하게 됐습니다. 또한 맥주, 승용차 등 일본산 소비재 수입액이 큰 폭으로 줄어 불매운동이 실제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10일 김영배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관세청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7월 일본산 소비재 수입액은 2억 5,257만 달러로 1년 전보다 23.4% 감소했습니다. 일본산 맥주 수입액은 68만 5천 달러로 1년 전보다 84.2%, 일본산 승용차 수입액은 5,235만 2천 달러로 51.6% 줄었습니다. 반일 감정은 일본의 식민 지배하에 있었을 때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위안부 문제와 독도 문제 등 여러 문제로 인해 두 나라의 사이는